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세계 국가이기주의, 대한민국의 자존심 폭발, 한국, 미국, 일본 공조의 균열, 본격적인 무역전쟁의 시작, 우리나라 부동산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제 대한민국은 지소미아의 종료를 선언했죠. 지소미아라는 것은 한일 간의 군사정보보호협정인데요. 한국과 일본 간의 군사기밀을 같이 공유하는 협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무역 규제 조치에 대한 대응 전략으로 이제 지소미아를 종료를 선언했다는 거죠. 어, 저로서도 어제 너무 깜짝 놀란 소식이었죠. 어제 오전과 오후까지만 하더라도 이 지소미아만큼은 연장될 것이다, 아니면 최소한 조건부 연장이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분위기에서 갑자기 그냥 종료 선언이 터져 나온 거죠. 정말 깜짝 놀란 소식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계 반응 또한 마찬가지이지 않겠습니까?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제 한국과 일본은 신속히 이견을 줄여라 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가 오늘에서는 깊은 우려와 실망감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한 거죠. 어, 외교계에서는 이 깊은 우려와 실망감이라는 것은 대단히 어, 부정적으로 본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다고 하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첫날 믿을 수 없다, 대응을 검토하겠다라고 하고, 오늘은 경제 갈등을 군사 균열까지 이렇게 어, 확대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제 첫날을 본다면 한일 문제로 제삼 국까지 피해가 있으면 안 된다라고, 그리고 오늘에서는 동북아 정세 파장을 고려를 해서 예의주시하겠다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일본과 미국에 우리나라의 자존심을 내세운 적이 있었나라고 할 정도로 아주 큰 결단을 한 것 같습니다. 정부의 지소미아 파기의 목적으로 본다면 첫 번째는 몇 차례 일본하고 접촉을 시도했죠. 하지만 일본은 반응이 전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다는 얘기고, 두 번째로 본다면 일본의 경제 침략에 대해서 미국이 적극적인 개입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와서는 방위비 증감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쁜 거죠.
우리나라 정부로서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도 한번 해보자 라고 이렇게 큰 소리를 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따라서 차후에는 미국의 적극적인 중재를 기다리는 전략, 이러한 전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즉 일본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국의 반도체 소재 부품 규제를 풀으라는 말이죠. 이러한 지소미아 파기 부분에 대해서는 국내에서는 말들이 많아요. 지소미아 파기를 찬성하는 쪽에서는 국가의 자존심을 지켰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요. 지소미아 파기를 반대하는 쪽에서는 한국과 미국의 일본의 안보까지 균일을 봤다. 그리고 앞으로 경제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그런 걱정에서 이제 반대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처럼 여러 얘기들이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지소미아 파기로 인해서 어떻게 변화될 것이냐, 그러한 변화의 추이를 우리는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한국과 일본의 무역전쟁, 먼저 일본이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를 하게 됨으로써 어제 우리나라는 지소미아 파기를 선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일본이 또 가만히 있을까요? 좀 제가 또 걱정하는 부분인데요. 이제 이 차로 본다면 공작기계나 탄소섬유, 자동차 부품에까지 규제를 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나라는 반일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더 심하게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또한 일본 또한 반한 또 한국 제품 불매운동이 또 생겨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면 한국과 일본이 경제적으로 볼 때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경제 여건도 그다지 좋아 보이지도 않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국내적으로 보더라도 수출이 부진되고 있고 내수 경기가 침체되고 있고요. 여러 가지로 볼 때 우리나라 경제에 좋은 영향을 끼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죠. 또한 국내 사람에 큰 영향을 끼침으로써 대기업 입장에서는 타격을 당할 것이고요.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겠죠. 제조업자들 입장에서도 생존 위기가 있겠고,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사업이 안 되고 장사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소득이 줄어들게 됨으로써 생존 위기를 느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부동산의 가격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현재 부동산의 시장인데요. 서울 신축 아파트의 가격은 다소 상승 중으로 보이고요. 서울에 있는 나머지 아파트들의 가격은 또 다소 좀 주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수도권 아파트 가격들이 하락 중에 있는 것 같아요. 더 무서운 거는 수도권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하락 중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서민들이 주로 사고 파는 부동산은 가격이 하락하고 있고, 서울의 강남에 있는 아파트, 좀 비싼 아파트, 요런 아파트들의 가격은 다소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방에 있는 일부 지역 말고는 부동산의 가격 또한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음, 서울의 일부 지역만 빼고 왜 나머지 지역은 재미가 없냐라고 한다면, 부동산 가격의 상승 요인들보다는 부동산 가격의 하락 요인들이 이처럼 더 많이 있기 때문이죠. 물론 지금이야 서울 일부 지역의 경우에만 상승하고 있지만요. 이 부동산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특정 지역의 부동산 가격 상승 단계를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외지인들이 먼저 매수를 하는 성향이 강하죠. 즉 현지인들이 부동산 가격을 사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확률보다는 현지인이 부동산을 사는 와중에 외지인들이 와가지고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급하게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요 와중에 우리 동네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것 같아. 그러면 여유자금이 있는 그러한 현지인들 같은 경우에는 먼 곳으로 타지로 투자를 가지 아니하고 같은 동네에 있는 아파트를 또 매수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현지인들이 투자의 개념으로 또 접근을 한다면 이제 실수요자들이 마지막으로도 접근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전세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네. 그러면 지금보다 더 올라갈 것 같아. 그래서 전세를 살고 있는 실수요자들이 매매로 전환을 한다는 거죠. 요것이 바로 부동산 가격 상승의 세 단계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돈이라는 거예요. 뭐 외지인들이 매수를 하든 현지인들이 매수를 하든 실수요자들이 매수를 하든 결국에는 돈이 있어야지 매수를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현재 한국 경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격변기에 있다는 겁니다. 사업은 부진할 것 같고요. 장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매출이 떨어질 것 같아요. 결국 소득 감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따라서 소비를 축소할 것이고 결국 매물 증가로 부동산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제는 이 소비자 심리지수도 꺾였다는 사실 여러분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대중들이 이제 부동산은 재미 보기가 힘들다. 예전처럼 갭 투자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이득을 봤다면 지금 투자는 좀 조심해야 돼. 예전만큼 재미 보기는 힘들어 라고 이제는 심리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부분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만 하더라도요, 그냥 현금 일억을 들고 쇼핑하듯이 부동산을 전국적으로 그냥 사모았지 않습니까? 일억만 있으면 아파트를 세 채, 네 채를 샀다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은 일억 가지고는 한 채도 겨우 살까 말까 아닙니까? 이제는 현재 가진 돈으로 부동산을 살 수 있는 단위 개수가 틀려졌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매수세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와중에 한국과 일본의 무역전쟁. 여러분, 부동산 가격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보는 점에서는요, 앞으로 대한민국의 부동산 미래가 걱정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물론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극적으로 해결할 수도 있겠죠. 당연히 이렇게 또 돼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현재 일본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신뢰가 어긋났지 않습니까? 이러한 어긋남이 미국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한다라고 해서 금방 해결이 될 것 같지는 아니하다는 거죠. 만약 해결이 된다 하더라도 한국과 일본 간의 앙금은 쉽게 가라앉을 것 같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부동산 시장 지금보다 내일이 더 힘들어 보인다는 얘기죠. 어디가 바닥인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고요. 지금 떨어지고 있는지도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지금 섣불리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내년도까지 이러한 사태를 그냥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